하나, 둘. 자, 참으로 오랜만이네요. 사일육 티비 여러분, 유가족 여러분, 해외에 계시는 따뜻한 가슴을 가지신 진정한 이 시대의 국민 여러분, 안산합동 분향소입니다. 정문입니다. 어, 급하게 열었어요, 카메라를. 정신이 없습니다. 어, 아주 위대하신 분이 온답니다. 우리 유엔 사무총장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온답니다. 황전원이라고요. 황씨 가문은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국회의원을 나갔다가 탈락하면은 들어가는 세월호 특별조사위 황전원이를 지명을 한 것도 그렇고 감히 여기 안산을 온답니다. 우리 아이들 앞에. 지발로 나갔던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그냥 조사를 하는 것도 아니고 특별히 조사를 하는 특별조사위원회, 그 사명, 그 엄중한 국민의 물음 앞에 지발로 포기하고 나갔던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고 나갔던 사람이 되지 않으니까 특별조사위원회를 한답니다. 특별한 조사는 고사하고 그냥 조사도 하지 못한 놈 황전원이가 안산합동분향소에 온답니다. 재미없는 방송이고요. 그냥 비칩니다. 올 때까지 그냥 비칠게요. 함께해 주십시오. 좀 알려주시고요. 공유해 주시고요. 저희 부모님들이 화가 끝까지 올랐습니다. 좀, 어, 뭐 육두 문자가 나오는데요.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황전원 같은 놈이 여기로 온다는데 뭔 얘기를 못 하겠어요. 문자가 잘 보이네요. 우리 아이들 볼 자격 없다. 특조위가 네 안방이냐. 방해하지 말고 특조위에서 뭐라고?
꺼져! 꺼져!
뭐라고?
Get out here!
자, 급하게 카메라를 어, 열었습니다. 예. 어, 단원고 학교 문제로 사일육 티비가 딜레마에 빠져서 충격에서 사실 헤어나질 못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황전원이가 예, 안산 합동 분향소를 여기를 온답니다. 민지 아빠 이름이 네근입니다. 그래서 분향소에서 네근을 하고 계십니다.
저게 우리 예, 전에 일반 대표하시는 지금 사무처장님 수진이 아빠, 우리 운영위원장. 그동안에 차로 들락날락하기만 해서 그렇지 사실 예, 여기 이렇게 현수막이 있는 건 알았는데 어, 세월호 참사 대구시민대책위원회 세월호를 기억하는 대구시민모임의 현수막이군요. 어, 등잔 밑이 참 어둡습니다. 별이 든 아이들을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세월호 가족입니다. 우리의 미래와 안전한 나라 건설을 위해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세월호를 기억하는 대구시민모임 감사드립니다. 조금 전에 예, 톡방을 통해서 대구 분들하고 이렇게 좀 연락을 주고받았는데요. 자, 짧은 시간에 광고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각 지역에서 직접 몸으로 행동하시는 분들, 잊지 않고 기억하는 걸 넘어서 피켓을 드시든지 서명을 받으시든지 촛불을 켜시든지 꾸준하게 정말 묵묵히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그것밖에 할 수 없다고 하시는 그런 분들, 여러분들이 함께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카톡방을 하나 열었습니다. 우리 부산 쪽에 계시는 분들, 어떤 단체 명의가 아니고요. 정말로 아직까지도 저는 몰랐는데 아침마다 출근길에 피켓을 드시는 분들, 날마다 월화수목금토를 꾸준히 서명 받으시며 피켓 드시며 이 뜨거운 햇살 아래, 빗물 아래 그 전 세월 눈비를 맞아가며 해오셨던 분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원주, 대구, 광주, 광주 각 지역 지역, 네, 순천, 고양, 잘 떠오르지 않네요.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행여나 연락이 못 가신 분들, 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네, 초심 그대로 변치 않으시는 그분들을 모십니다. 어디 나서기를 싫어하시고 밝혀지기를 싫어하시는 분, 그렇지만 그 뜨거운 마음을 저희들이 미처 찾아가 뵙지 못하고 알지 못했습니다. 각 지역 간담회를 가는 우리 반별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기는 있습니다. 가족분들 대부분이 잘 모르고 계시니까 이렇게 정말 눈물로 날마다 이렇게 버텨주시는 분들이 아직 많이 있다는 거, 우리 가족분들 꼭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솔직히 사일육 티비가 특집으로 그분들을 만나 뵙고 인사드리고 함께하고 싶어서 사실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를 도느냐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계획을 했었는데 상황이 지금 또 이렇게 변하고.
지금 법조인으로서 할 수 있는 자, 공적이든 사적이든 의혹이 있으면 다 해야지요.
전체에서
자, 제가 물을게요, 다시. 자, 대통령 행적에 대해서 공적이든 사적이든 조사할 의향이 있습니까? 확실하게?
저 공적인 부분 특조위에서 결정한 공적인 공적인 부분
자, 사적인 부분 못하겠다. 그 말씀이에요. 그럼 여기서 분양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 그 기준을 누가 가집니까? 국민들이 의혹이 있으면 해야죠, 그게. 왜 본인 판단으로 하십니까, 그거를?
아니 특조위 아니 저 판단이 아니고 특조위 전체에서 그렇게 지난번에 결론을 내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데 왜 반대하고 사퇴했어요?
아니 그거는 그 전에 일이죠. 전에 일이고.
특조위가 사적인 일입니까?
아니요, 특조위가 사적인 일어난 건 아니고요.
아니죠.
예, 예, 그렇죠.
공적인 일이죠. 분명히 공정정당하게, 분명정당하게 밝혀야 되는 일을 맡으신 거죠. 근데 그 본인의 의견 때문에 그걸 못하고 사퇴했다는 거. 그래서 몇 개월 동안 허비하셨습니까, 지금? 개개인 사사한 의견으로 특조위 들어가고 나가고 할 수 있는 것이 특조위예요? 의견을 맡은 힘으로 책임을 지고 거기 국무위원장으로 나가지 말고.
지금 위원께서는 방해를 분명히 하셨어요. 왜 온 거야? 본인이 사퇴하고 말썽 부리는 동안에 특조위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예? 분명히 방해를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들어올 생각을 하십니까? 자, 지금 국회에서 찬성 백이십칠 표, 반대 백사 표 왔죠? 십구 대 국회가 어딥니까? 여당이 인원이 많아요. 어쩔 수 없이 찬성해서 온 건데 야당은 다 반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양심을 가지고 다시 들어올 생각을 하셨어요? 방해를 하고 예, 감시를 하신 분이 어떻게 양심을 가지고 다시 들어올 수 있냐고. 야당에서 분명히 반대하는 걸 알면서.
아, 월급 받으러 먹으라 들어왔다니까. 뭐 뻔한 거 아니야?
아니, 대통령이 공중파를 통해서 분명히 성역 없는 진상조사 하시겠다고 했죠. 그러면 성역 없는 진상조사에 대통령이 해당 당사자입니까, 아닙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러면 공적인 부분은 어느 부분까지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사실은 이제 저는 그때 비상경제니까 근데 실제로 조사한 사실은 우리 채용된
그러면 사고 당일날 공무 공, 공적인 일을 하고 계셨어요? 아니면 아니에요?
근무 시간이었잖아요, 일곱 시간.
아니요, 대통령이.
그 실제로 우리가
그거 모르니까 알게 해줘야죠, 국민들이. 지금 이 부모들
그러니까 조사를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자, 보세요. 근, 근무 시간에 사적인 일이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이? 예?
표현이 지난번에 진척에서 공적으로
아니 자꾸 공적인가 공적인가 하는데 특조위 하면서 공적인으로 하신 일을 얘기해보세요, 그러면.
아니 아니 특조위에서 결정을 했다는 거죠.
결정을 했는데 본인이 기여한 바가 없으세요, 그 결정에?
지난번 사퇴하고 내려가실 때 엘리베이터에서 말씀하신 거 기억나세요? 나는 특조위와 앞으로 상관없으니까 나한테 질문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
근데 왜
왜 지키시라고요?
어떻게 애들을
여기 조사기간을 다 들었습니다. 육 개월이든 늘려주시는 거예요?
자기가 한 말도 지키지도 않는데 이 사람들이 지키겠냐고.
조사기간 다시 들어오시냐고요?
왜 들어오냐고, 왜?
뭔가 있으니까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
지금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애들 분양으로 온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그게?
그 연장해주는 기간 또 방해하러 오셨어요?
당신이 말리는 동안 우리 부모들 다 피가 말렸는데 이제 와서 뭐, 뭘 하겠다고 오는 거예요? 뭘 하겠다고? 어? 아예 죽는 꼴 보고 싶어서 온 거예요?
그때 제가 사퇴하면서 그때 상관없는 사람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나서
아니 특조위
상관없는 사람이 왜 다시 하냐고 그러니까.
지나고 난 뒤에도 그 표현에 대해서 제가 상당히
상관없는 사람이니까 돌아가세요. 상관없는 사람이니까
사퇴를 하세요.
상관없는 사람이니까 돌아가시는 게 정당한 거죠.
그리고 특조위를 해체시키겠다고
예.
자격이 없어, 자격.
했잖아요.
자격이 없어.
네? 진짜 기본적으로 국민들한테 기본적인 양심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국민들 앞에 유가족뿐만이 아니라 부끄러운 줄 아세요. 네? 부끄러운 줄 아시고 돌아가시라고. 본인이 지금까지 회의 석상했던 내 뱉은 말들이 있잖아요. 그걸 주워 담을 수 있어? 못 주워 담잖아요. 국민들이 다 알고 가족들이 다 아는 거. 돌아가세요. 돌아가시고 본인이 뭐부터 해야 될지 먼저 깊게 생각한 다음에 다시 분향을 와야 될 것 같으면 오세요. 가세요.
특조위 활동 기간은 언제까지 보시는 거예요? 생각하시는 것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돌아가세요.
배 인양하고 특조위에서 조사할 수 있습니까? 정밀 조사할 수 있습니까?
선체 반대하잖아요.
선체 인양하고 선체 인양하고 완전히 수습하고 정밀 조사를 할 수가 있냐고요.
반대해야죠.
약속할 수 있습니까?
아, 오늘 언론 보니까 기술적인 부분은 특조위에서 조사할 수 없다 이렇게 발표를 하셨던데.
그러니까 선체 아니요.
예?
그 뜻은 아닙니다. 그 뜻은 아니고.
그렇게 지금 언론 발표가 됐는데 무슨 뜻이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 그 언론 기사가 그 워낙 기술적인 부분을 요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특조위 위원들이 거의 법조인 중심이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그 보고서도 원인을 파악할 수 있는 기술적인 능력이 있겠느냐, 그런 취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법조인들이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그 기관의 과장이 원인인지 하는 기술적인 부분을 판단을 못할 거니까 좀 더 전문성 있는 사람이 와야 볼 필요가 있겠다. 그것도 하나의 방안, 방안이겠다라는 취지로 제가 근데
죄송합니다.
조사 못한다, 조사할 수 없다고 그렇게 발표했어요.
특조위가 조사 못한다는 이야기를 안 했죠.
언론에서 그래 나왔으면 정정보도를 해야지. 그러면 기술적인 부분이 부족하면 그거는 기술적인 사람을 섭외해가지고 조사를 하면 되지. 왜 특조위에서 조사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발표했어요? 기사가 잘못 나왔으면 정정보도를 해야지. 그럼 정정보도 안 하고 지금 와서 땜빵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그, 그건 아니에요.
그 사람 말을 지금까지 듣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가주세요. 네? 그냥 가주세요. 여기 백신 쓴 것도 아니잖아요.
특조위 해체해야 된다고 하고 사퇴를 하셨습니까? 해체해야 되는 특조위 왜 들어오셨냐고요. 들어오지 마시라고요.
아, 아, 아. 그러면 그 좀 비켜주세요. 제가 절이나 두 번 하고 가겠습니다. 좀 비켜주세요.
네, 됐어요, 됐어요.
저도 자식 있는 부모지 않습니까?
내가 이 자식아. 아이고 이 자식아.
조사를 왜 방해해요? 자식인데 자식인 부모면서.
그러니까 절만 하고 가게 해주세요.
가시죠. 그냥 돌아가세요. 내일 출근도 하지 마세요. 특조위에.
우리 재욱이는요 그냥 안 받으시겠다고 합니다. 그냥 못 받겠다고 합니다.
자식이 자식 받아야
거절하셨어요. 돌아가시라고요.
내일 출근도 하지 마세요. 저지할 겁니다. 분명히.
호성아, 호성아, 호성 엄마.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저 뭡니까 저 우리 임명 절차가 있는데
아니, 임명 절차가 그 전에 나오셨다가 다시 오셔가지고 분명히 통보가 되고 국회가 통보가 되고 오늘 날짜 끝났어요.
오늘자로
왜 오늘 날짜 오십니까?
아니, 아니.
다음에 진짜로 나갔다가 아니다. 그러면 진짜로 내가 진짜 해야겠다.
임명을 따라서
그런 마음이 있으면 그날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오늘 오셨어요?
왜 오 일이 지난 다음에 오셨어요?
임명이 돼야지만 분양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 분양은 아닌데
예?
아니 그거에 대해서 아니 부연 설명하시지 마시고 오늘 오늘 의미가 무슨 의미로 오셨는지 그것만 말씀해 주세요.
오늘이 오늘이 이제 특조위 나온 첫날입니다.
예.
제가.
아, 첫날이기 때문에요. 그 전에는 그 전에는 특조위원 아니셨습니까?
예, 예.
그럼 나가실 때 와서 분양하고 나가셨습니까? 그만두실 때 애들한테 분양하고 나가셨습니까?
야, 그러면 특조위원이 아니면 분양 못 하는 거예요? 야, 특조위원이 아니면 분양 못 하는 거예요? 임명돼야지만 오는 것이 여기가?
여기 개그우먼 아니에요.
야,
가시라고요. 우리 책임 보고 말고.
상식적인 분양 받지 않습니다.
예, 예. 예의는 차리셨는데
일단은 다음에 확인이 안 된 것 같은데 다음에 돌아가시고 정말 진, 진실된 마음으로 오실 때 그때 그때 다시 찾아오십시오.
어, 양심 있어, 양심이 사람이.
안 했어. 몇, 조사 기간을 며칠로 본 거예요, 도대체?
그 주말에 그렇게 했으면 벌써 잘리면서.
예?
근데 저 같으면 한번 끝까지 하겠는데. 자꾸 다시 하겠느냐고.
아, 왜
가라고 해서 안 가고.
특조위 안에서 열심히 했다며 우리 좀
아니, 말하고 가세요. 조사 기간을 며칠로 보세요?
어떤 거요?
조사 기간 말대로 며칠까지
가라고 했다고 또 가냐 또. 아,
누구세요? 오늘은 내일이고 뭐 하루하루가 바빠요 지금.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는 거지 얘는.
특별법 개정을 왜 쳐야 되느냐고 우리가 지금. 어떻게 만든 특별법을 특조인데.
출근하지 마세요. 내일 출근하지 마세요. 출근하지 마시라고.
똑바로 살아, 똑바로.
사퇴하십시오.
인간계약서
사퇴하고 분양하세요. 사퇴하고 분양하시라고.
정부일에 정부일.
쇼하러 왔죠. 쇼하러 왔어. 자, 떠납니다.
어디서?
예, 잘 돼. 예, 잘 돼. 다 돼. 생방 나와 있어.
자, 병아리는 광화문에 있는 닭집으로 가야 되겠죠. 예, 여기는 병아리가 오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는 사람이 오는 곳이지 병아리가 오는 곳이 아니에요. 병아리들은 광화문에 있는 닭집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보죠. 에, 우리 어머님 아버지들이 굉장히 성숙해지셨습니다. 저는 오늘 그냥 길바닥에다 그냥 패대기 치지 않겠는가 그랬는데 아마 이 사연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무슨 일인가 할 겁니다. 황전원이가 심심해가지고 특별조사위원회를 들어가가지고 세월호 특별조사를 한답니다. 그래서 다시 와가지고 안산합동분향소를 찾아온 그런 과정이죠.
영석이 씨, 씨 오기도 전부터 욕하더니만 여기야 동기를. 아니 욕을 막 오기도 전부터 없는데 개새끼들아 이러고 막 오기 전부터 개새끼.
자, 재미없는 방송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참 대한민국에서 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 년이 넘도록 이렇게 달려왔는데 진상조사라고는 요만큼이 된 것이 없는데 특별히 조사하라고 해놨던 조사위원은 지가 가고 싶으면 가고 오고 싶으면 오는, 조사를 해놓은 거는 한 개도 없고 특별히 조사를 하라 그래놨는데 조사한 것도 없고 이런 상황입니다.
별 안 나는 한 명에서야 지금. 아니 나 적정선에서 하지. 나 적정선에서.
이러니까 이러니까 떠날래야 떠날 수가 없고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어요. 학살은 이런 것이 학살입니다. 아이들을 다 수장시켜놓고도 모자라서 엄마 아빠들을 이렇게 분노하게 하고 이렇게 길바닥에서 헤매게 하고 하는 저 인간은 학살 자체를 모르는 인간, 살인자죠. 본인 스스로가 아까 자기도 자식을 키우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자식을 바다에 묻어놓고 올 자신이 있으면 환영합니다. 니 같은 인간.
오랜만에 사일육 티비 생방을 했고요. 카메라가 캡사이신을 맞고 물대포를 맞고 또 학교에서 조금 제가 어, 그 예전 운영위원장한테 카메라를 또 우리 어머님이 뺏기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예, 한 번에 박살이 나진 않았는데 여러 가지로 좀 충격이 있어서 화면을 보실 때 자꾸 무지개빛이 이렇게 뜹니다. 화질이 좀 굉장히 안 좋지요. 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큰 카메라를 열었는데 어, 너무 자주 콘센트를 꽂았다 하는 그런 과정에서 좀 헐거워져서 연결이 안 돼서 이렇게 끊어지지 않는 그나마 작은 카메라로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끝까지 좀 함께 해주시고요. 음, 옆에 이제까지 손 잡으신 거 안 놓을 줄로 알고 있습니다. 예, 좀 우리만의 리그가 아니고요. 정말 이웃들이 저희들 옆에 한 발자국 떨어지신 분들이 정말 이 일을 제대로 좀 아셨으면 합니다. 보는 그대로 예, 어느 쪽이 좋다 나쁘다 가지 마시고 그냥 사일육 티비 좀 그대로 그냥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오는 대로 들리는 대로. 오늘도 이렇게 재미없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성이 엄마가 조금 그래도 급하게 나와서 제가 이렇게라도 방송을 하고 있네요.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분향소를 한 바퀴 비추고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계시는 국민 여러분, 안산 합동 분향소입니다. 현재 시간 저녁 일곱 시 이십칠 분경이고요. 날씨가 많이 밝아졌습니다. 해가 떨어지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졌죠. 요즘 저는 개인적으로 저 안을 전혀 가지를 못합니다. 목에는 아직도 학생증과 아이 이름표가 있는데 가야 할 학교가 없어져서 학교 사건 이후로 한 번도 저기를 들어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너무 두렵고요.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은 그래요. 멘붕 상태이고요. 또 열심히 움직이고 활동하시는 가족분들이 계시고 하는데 아직도 우리 합동 분향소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들어오시면 예, 이거 합동 분향소 우측에 지금 이게 리본 모형 뒤에 유가족 대기실이라고 있습니다. 예, 우리 가족분들이 있고 그 안에 엄마의 공방, 엄마분들이 모이셔서 이야기도 하시고 작품도 만들고 또 지금 보시는 이 예, 현수막 바로 뒤에 회색 천막은 아빠의 공방이라고 그래서 아빠들이 의자도 만드시고요. 뭐 휴지함, 예, 이렇게 나무로 만드는 그런 거를 만들어서 이번에 엄마랑 함께 하장 출품을 하셔서 겨울에 안산에 있는 삼계동 난방비로 어, 지원을 하려고 지금 아마 그 정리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너머에 여기 성당이거든요. 교회처럼 십자가 보이는 그 옆에 사일육 티비 노란색 컨테이너도 있습니다. 좌측은 우리 불교 부스, 기독교 부스, 예, 그리고 어, 안산 그 경찰이 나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저 뒤에는 우리 가족들이 밥값하자고 하는 식당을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 전봇대에 있는 쪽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성이 엄마 고마워요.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